자, 여러분, 오백만 명 한정 원석을 주는 이벤트가 떴습니다. 일단 보니까 원신, 호요믹스, 호요랩 이렇게 나오는데 이 뭐 현을 튕기는 거라는데? 근데 이게 리딤 코드가 한정이래요. 그래서 까보죠. 이거 어떻게 튕겨? 아, 로그인부터 여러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부터. 예, 로그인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야, 근데 나 비밀번호 뭐였지? 저번에 한번 바꿨는데 이건가? 비밀번호 뭐야 나? 어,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고. 맞나? 맞나봐. 어, 맞나봐. 오, 한 번에 맞췄다. 자, 해보죠. 근데 왜 브금이 안 나와요? 왜 브금 안 나와? 어, 나온다. 뭐 좋은 이야기 하고 있고요. 낡은 앞으로 음표를 연주해보세요. 다섯 개의 곡을 연주하면은 원석 사십 개를 준대요. 오백만 개 한정. 이거는 빨리 먹어야 돼. 다른 사람 받았는데 난 못 먹잖아? 그럼 너무 억울하지 않니? 그래서 바로 까보죠. 악보대로 음표를 연구하면 됩, 어, 연주하면 됩니다. 이거 똑같이 하면 되는 건데? 짜잔! 아, 이것들 전부 수메르 곡이구나. 자, 두 번째 곡. 그래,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아! 재생 버튼 누르면 이 배경음이 나온다. 그치? 이 지역의 배경음. 이거였네. 여기는 유적이었어요. 자, 다음. 여기는 어디야? 이게 뭐지 근데? 고요한 낙원? 야, 여러분 여기, 아! 아! 여기 거기야. 업적 있는데. 어, 영원의 오아시스. 여기에서 세 명이 의자에 앉으면 업적을 준다? 근데 친구가 없으면 업적을 못 따요. 정말 슬픈 지역이지. 내가 만약에 <laughs> 친구가 없으면 <laughs> 업적도 못 따고 <laughs> 하여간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여기도 브금 좋았어. 맞아. 진짜 브금 미쳤다. 원신. 자, 다음 곡. 처음 곡을 못 들었던 게 좀 아쉬운데? 이건가?
어? 여기 그 나이다 궁이야? 나이다 집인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세계수가 있는 나이다 집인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방랑자 이름을 지어줬죠. 뽀삐. 아닌가? 쳇바퀴 맞아? 우리의 방랑자 이름은 뽀삐입니다. 투수분이 한번 뽀삐 해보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그냥 뽀삐를 해봤는데 진짜 뽀삐가 돼버렸어. 우리 뽀삐는 지금 봉인 중이에요. 브금 진짜 좋다. 쩐다. 아, 이번엔 그거구나. 주간 레이드. 야, 이거는 브금은 일주일에 한 번 듣는 브금. 근데 진짜 브금 미치도록 좋아. 너무 좋다, 야. 대박이다. 뭔가 게임할 때 듣는 거랑 이렇게 듣는 거랑 좀 차이가 있는데? 신을 만들려 한 자, 결국은 헛수고일 뿐. 자, 그 다음에 공유하고 원석받기 이게 있네요. 복사 성공. 자, 여러분 redeem code를 준대. 자, redeem code를 위해서 빠르게 등록해야 돼요. 또 이제 어, 저번에요 저번에 redeem code 한번 뺏긴 적이 있단 말이야. 여러분 빠르게 어, 입력을 해야 돼요. 좋았어. 교환 성공. 내가 예전에 한번 코드를 뺏겨본 적이 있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민감한 부분이야. 자, 이렇게 redeem code 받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금 오백만 개 한정이라고 하니까 이왕이면 빨리 하고 받는 게 좋겠죠?